1월 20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로마서 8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선의 왕들 중에 정조라는 왕이 있습니다. 수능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왕이며 또 드라마나 영화로도 자주 다루어지는 인물입니다. 무려 세종에 비견될 만큼 훌륭한 왕이었지만 그만큼 정적도 많았습니다. 특히 역적의 죄명으로 죽임을 당한 사도세자의 친자라는 출신 배경은 언제나 그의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정조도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즉위를 하자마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그러나 내가 왕이 된 것은 사도세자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할아버지 영조의 뜻을 따라 효장세자의 양자의 자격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여기서 나온 효장세자는 사도세자의 형으로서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조의 할아버지였던 영조는 훗날 정조의 출신 성분이 그의 약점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 그를 효장세자의 아들로 입양해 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역적 사도세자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정조는 세손의 자격을 얻어 왕이 됩니다. 그가 즉위식에서 했던 말은 자신의 명분이 친부인 사도세자에게 있지 아니하고 양부인 효장세자에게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자신이 사도세자의 의지를 잇는 자가 아니라 영조의 의지를 잇는 왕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속 바울의 선포에서 마치 정조의 선언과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긴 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될 명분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의 자녀가 될 명분을 육신의 족보에서 찾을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명분이 될 수 있을까요?
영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명분은 오직 그분의 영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영과 무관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입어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딸이 될 자격이 있습니다. 만약 정조가 친부인 사도세자의 길을 쫓았다면 그는 곧 폐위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할아버지 영조의 의지를 받들어 선왕의 길을 택했습니다. 이와 같이 누군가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혈육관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이란 호칭은 그 아버지의 의지를 이어받아 이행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실현하는 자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은 오직 그분의 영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고 계십니까? 이 질문은 하나님의 자녀라 믿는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것입니다. 자녀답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사모하며 더욱 훈련하셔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더욱 민감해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의지를 받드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을 통하여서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명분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자녀된 삶인 줄 믿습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받들고 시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뜻에 맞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라 맹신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님 안에서 그 증거를 얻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